안녕하세요. 동네방네TV의 김지창입니다. 날씨가 참 더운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? 시원한 바다를 즐기는 것도 괜찮고요. 여름철 별미, 냉면과 콩국수를 드셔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죠. 그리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방법이 있죠. 네, 이열치열입니다. 하지만 이 방법은 먹는 것뿐만이 아니라면 믿으시겠어요? 입이 아니라 눈과 귀로 더위 한번 시원하게 극복할 수 있습니다. 슈퍼밴드를 통해서 말이죠. 슈퍼밴드는 전국 뮤지션들이 재능을 한데 모아 조합을 꾸려서 글로벌 슈퍼밴드를 탄생시키는 오디션 프로그램입니다. 각종 대결과 함께 좋은 무대를 볼 수 있는 슈퍼밴드는 매주 금요일 밤 9시 JTBC에서 방영하는데요. 6월 7일 슈퍼밴드에서 이 녹화를 지켜볼 방청객을 모집한다고 합니다. 방청 신청 기간은요, 5월 17일부터 6월 3일까지고요. 당첨자는 6월 7일 금요일 녹화에 초대된다고 하네요. 하지만 방청은요, 아쉽게도 만 15세 이상 그리고 신분증을 지참하셔야 된다고 하니까 참고해주세요. 이열치열, 이젠 입이 아니라 눈과 귀로도 더위를 만끽하며 혹서를 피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네오펑크, 헤비메탈들을 들으면서 그들과 함께 더위를 반기는 환영식을 즐겨보면 어떨까요? 지금까지 더위를 즐길 줄 아는 남자 김지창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